예, 참.
그 손에 어, 붙어서 보고 있는데요.
예, 예.
저게 오늘 제가, 제가 오늘 썸네일로 넣은 그
월요일 날이요.
박근혜를 석방하라, 문재인 퇴진하라인데, 아, 책 이름은 혁명이 남긴 것은 폭도의 독단뿐이다.
일반 포장 바깥인데 문재인 정권 퇴진하라. 아, 그리고 그 위에 사진은 팔월 십오일 어, 광화문 그 어, 사진을 담아서 일반 포장
마리 앙뚜아네트의 거짓과 진실입니다. 자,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그 책은 누가 쓴 건가요?
마리 앙뚜아네트
책은 누가 쓴 거예요?
이윤섭 작가.
아, 이윤섭 작가라는.
지금 그 책을 홍보해 주시는 건가요?
그렇다고 두 분 사이에 친분 관계는 없어요.
음, 예. 그 저 책을 오늘 소개를 해 주시는 겁니다. 그 친분 관계가 있어도 상관없어요, 우파 책은.
아, 제가 어제 문자를 받아보니까요. 하얀 그 분열을 어, 바늘 한 두 개 정도 굵기 정도 되나?
자.
이쑤시개 정도 굵기라고 보면 됩니다. 저는 그 한 뼘 정도 되는 거를 그 코 속에다 집어넣고, 어, 집어넣다 빼고, 그리고 또 입안에다가 집어넣어서 입안을 한번 훑습니다. 그 딱 두 가지만 하시면은 여러분들, 어, 저기 그 구청이나, 어, 공원당국에, 어, 보건당국에서 전화가 오지 않을 겁니다.
대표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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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시한 빨리
혁명이 남긴 것은 폭도의 독단뿐이다.
뭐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보고 잠깐 재밌죠? 어떻게 받았어요? 강의 정치 방송. 자, 빅토리 방송이 인터뷰 실력이 좋으니까 좀 인터뷰 좀 하죠. 한 오 분이라도. 저, 저 저기 박일남 선생이랑. 어?
코로나가 이제 바이러스가 좀 있고 그렇게 그 아까도 말씀드린 이제 코로나 관련
아, 정말 우산 정말 오지 못하겠다.
하는 거야?
아니, 지금 이게 카메라 파이가 완전 개판이 되어 버리- 버리고 뭐 확대도 안 되고 줌도 안 되고 기능을 완전히 빼버렸어, 이 새끼들이.
그러니까 기본형은 잘 되는데 전부 다.
아니, 이것도 뭐 저기 그 돈을 내는 그 건데 기본형하고 똑, 똑같아 지금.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야, 이게 뭐냐, 이게 약하다.
음. 그 책 내용이 뭔가요?
예. 그 프랑스 혁명 당시에 그 마리 앙투아네트에 대한 왜곡된 정치 선동이 많았습니다.
네.
그 역사를 이 저자가 쓰면서 이천십육 년 대한민국에서 여성 정치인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정치 선동에 대한 그런 고찰을 반면교사로 삼자고 이 저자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박근혜 대통령이 여성이지만 지금 여성단체로부터 아무런 보호를 받지 못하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저자가 주장하는 걸 보면
음.
그 문재인 정권들은, 정권의 그 하수인들은 보수 정치인들을 말살시키기 위해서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정치 선동을 계속해왔습니다. 그런데 당시 이천십육 년 박근혜 대통령은 보수의 살아있는 상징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 고찰해본 결과도 그 마리 앙투아네트 같은 경우도 자신이 한 말이 아닌 것에도 불구하고 시동생과 뭐 성관계를 가졌다, 또는 뭐 다이아몬드 사건 같은 걸 왜곡하면서 그 의미하는 역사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자가 이 책을 통해서 말하는 것은 대한민국에서 보수의 상징인 박근혜 대통령을 몰아내기 위해서 그들은 수없이 공작을 해왔고 용납할 수 없는 인간으로 낙인 찍은 겁니다. 그런 가운데 이 이천십육 년에 있었던 탄핵 사건이 결코 일시적인 투쟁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친 역사적인 정치 선동의 결과물이고, 거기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은 무방비하게 그런 선동에 넘어갔고 우리는 권력을 빼앗기게 된 것을 반면교사로 삼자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자원봉사를 하면서 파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 글쟁이가 무명 작가입니다. 실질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많은 석방운동을 하고 있지만 우리가 이것을 일시적으로 보는데 프랑스 혁명을 보다 보면 당시 프랑스 혁명을 주도한 당통이나 로베스피에르도 인민재판에 의해서 단두대에 사라지거든요. 우리는 정식 재판을 거치지 않고 국가의 최고 권력자가 탄핵당하고 또 지금도 천백구십 일 정도의 인신감금을 대고 있습니다. 당통이 지금 했던 말이 여기입니다. 혁명이 남긴 것은 폭도의 독단뿐이다. 우리가 이천십육 년에 방치했을지 모르지만 대한민국의 법치를 회복하고 이 나라를 세우는데 밑바탕이 되는 것은 우리가 진짜 무지에서 방어하지 못했던 대한민국 이 질서, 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석방이야말로 원초적인 법치 회복의 첫 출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저자의 이 글을 제가 개인적으로 동의하기 때문에 그 책이 인터넷에서도 많이 안 팔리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엔지오 간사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평상시에는 못하고 주말에 토요일 날만 광화문에 나와서 이 글쟁이의 역사적인 고찰이 국민들에게 알려지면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석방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다는 확신이 들어서 이걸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 주일간 페북 메시지를 통해서 또는 지인들이 열네 권을 팔아줬어요. 이 작가가 인터넷에서 십일 개월간 판매한 책이 겨우 오십 권이랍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새 책을 출판한다고 해서 이 책을 제가 파주에서 오백 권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연말까지 이 작가를 돕는 의미에서 서적 판매를 하고 또 후원해 주시는 분한테 해서 지난주에 제가 우편 등기 비용 세 권 천이백 원, 아, 만 이천 원 빼고요. 십오만 이천 원, 열네 권분을 무상으로 그 가져온 책에 대해서 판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걸 저자에게 도와줬고, 그래서 이 저자가 글로서 대한민국 법치 회복을 하는데 더 잘 할 수 있도록 제가 돕고자 자원봉사로 한두 시간씩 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 대한 설명 좀 많이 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많은 투쟁들이 있지만 법치 회복하는 데 있어서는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은 제일 차적인 과제를 우리가 외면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단두대에서 그 혁명의 풍운아들이 자기들이 사라졌거든요. 지금도 그 신발로 투쟁하는 사람, 그리고 의사들의 투쟁, 이렇게 전국적으로 투쟁의 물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제 외면했던 국민들이 자기 스스로를 지키고자 나온다면은 우리는 단두대에서 쓰러지기 전에 저의 종북질하고 중국을 추종하는 저 문재인 일당들을 청와대에서 끌어낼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저 여기 지금 엉뚱한 질문을 하고 그러겠는데요. 한 이 년 전인가 어, 반일 종족주의 이영우 교수의 책을 우리가 아스팔트 유튜버들이 엠비씨에 가가지고 촬영해가지고 전 세계로 엄청나게 홍보를 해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책이 일본에 건너가가지고 베스트셀러가 되어버렸는데 우리, 우리 아스팔트 유튜버들한테 이런 한 적 준 적 없습니다. 홍보비를.
예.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홍보를 해가지고 한 그 베스트셀러가 되게 되면은 아스팔트 유튜버한테 쏠 수 있는지요?
작가가 아니잖아, 저분이.
제가 저자한테 오백 권을 무상으로 받아왔습니다. 근데 그분은 도저히 판매를 할 수가 없으니까 시민사회단체에 활동하는 분들한테 무료로 알려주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책을 못 써봤지만은 작가가 책을 쓴 것은 하나의 생명을 탄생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연말까지 이것을 당신을 돕기 위해서 판매를 해보고 안 되면 책을 그 무상으로 주겠다고 그랬는데 저는 무상으로 주고 싶지가 않습니다. 책은 공짜로 전달돼서는 안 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우리 우파 관련된 책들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출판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시겠지만은 도서관이나 또는 사회단체에서 이런 구매들을 안 하고 있거든요. 지금 유튜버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판매 수익이 나오면 전액 제가 지금 이윤섭 장관한테 전달하고 있는데요. 당신은 이것을 써서 했지만은 이렇게 애국 유튜버들이 아스팔트에서 노력하는 걸 한다면은 그 지금 신간 낸 것도 그리고 여기에 대한 판매 대금도 그분들의 조그만 마이크라도 장비 하나 구할 수 있도록 그분들을 꼭 초청할 수 있도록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지금
<laughs> 예.
책 제목하고요. 작가님 말 한번 소개해 주실래요? 책 제목이 잘 안 보이는데.
예. 아, 책 원제는 파리 앙뚜아네트의 진심과 거짓, 부제는 박근혜를 위한 변명입니다. 예, 저자는 서울대학교 경제학과를 나와서 지금 이 책을 썼고요. 이 책 쓰기 전에도 십여 권의 책들을 썼습니다.
머리만 나오면 사겠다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프리드만의 세계는 평평하다는 책을 완역한 번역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지난주에 이 김대중 일당들의 그동안의 자료들을 고발하는 이 김대중 민족에 대한 그 자료들을 쭉 모아서 반웅이라는 책을 지금 출판을 한 상태입니다.
내가 생각할
거기에 보면 우리가 알았던 그 김대중 일당들의 적나라한 모습들이 잘 나와 있는데 이것이 출판, 그 현재 판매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주쯤이면 이 책이 나올 것 같은데요. 거기에 보면은 지금 뭐 김홍원이가 얘기했듯이 아버지 이름을 더럽히지 말라고 그러는데 김대중 이야말로 대한민국을 더럽힌 그 장본인인데 그런 아주 고발하기 어려운 책을 자기 이름으로 이렇게 자비를 들여서 출판한 저자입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이 책을 이제 자원봉사비에서 여쭤봐서 만나봤는데요. 뭐 키도 작고 글밖에 모르고 공부밖에 안 했던 사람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친구가 이제 나이가 엇비슷.